안녕하세요, 김북해입니다. 제가 또 운동기구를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메인 운동기구가 있고 여기에다가 같이 사용을 할 수 있는 액세서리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마르페 도르래와 탄성 로프를 언박싱하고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참고로 마르페는 슬링 운동기기, 도수치료용품 제품, 그리고 보행보조, 워킹 레일 같은 제품 등을 제조하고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이 제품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도르래 운동 어깨 재활 운동 풀리라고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름이 참 기네요. 어깨 재활 운동 풀리라고 되어는 있지만 저는 목 운동에 주로 사용하려고 구매를 하였습니다. 네, 가격은 19,800원의 구성품 세트로 도르래, 강철 비너, 그리고 탄력 로프 120cm짜리 15kg 정도, 두 번째 세트가 도르래 강철 비너 탄력 로프 120cm 똑같은데 20kg짜리를 선택해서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탄성 로프를 추가로 구매하고 싶다고 문의를 했더니 바로 다음날 추가 상품 구매 옵션을 선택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셨어요. <laughs> 야, 너무 바로바로 일처리를 해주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추가로 9,900원을 더 지불하고 함께 구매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셨습니다. 좀 당황스럽네요. <laughs> 주문하고 바로 다음날 도착했으니까 배송이라든지 이런 거 문제 없었고요. 구성품은 정말 간단하네요. 비너가 달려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고요. 제품을 구매하게 된 계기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 기존에 제가 레드코드라는 회사의 미니 슬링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근데 정말 아쉬운 점이 바로 이 도르래가 없다는 점이었거든요. 도르래 스테이션을 전체를 구매해야지 도르래가 있는 걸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집에 놓을 수도 없고 부피도 크고. 근데 얼마 전에 재활 유튜버 피카토님께서 마르페 홈슬링 세트를 사용하셔서 어떤 고객님하고 운동하는 영상을 보게 됐어요. 검색을 막 해봤더니 요 구성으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검정 부분이 위로 가게 사용을 하고 여기가 이렇게 벌어지게 되는데, 여기에다가 이 로프를 올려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면 로프가 이런 식으로 위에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비너를 사용해서 이렇게 걸어주면은 딱 기본 세팅은 끝이 납니다. 그리고 요 고리에다가 운동 목적에 따라서 밴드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냥 보기에는 그렇게 튼튼해 보이지 않는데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리고 빨간색이 15고 까만색이 20kg인 것 같아요. 이게 성인 남성, 그리고 빨간색은 성인 여성이나 이제 아이들, 어르신들 뭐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르페에서 나온 슬링 운동 세트 중에서 도르래와 탄성 로프 세트 구성 상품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슬링 운동 기구랑 같이 연결을 어떻게 해서 사용을 하는지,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북해였습니다.